안녕하세요. 신비화분입니다. 어제는 방송이 없었어요. 자체, 어, 휴가 중입니다. <laughs> 어제 하루 쉬고 오늘도 방송을 쉴까 했는데 너무 오랫동안 쉬면 잊혀지는 게 아닐까라는 염려 때문에 방송 준비를 하고요. 요렇게 앞에 있는 아이들 할인하려고 준비를 했었거든요. 네, 내일로 미룰 거예요. 내일은 할인 많이 하는 영상 준비해 드리고요. 오늘은 고급 화분들만 몇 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는 수선화 공방입니다. 이렇게 이뻐요. 노란색에 노란 튤립이 있고요. 분홍색에 분홍색 튤립이 있습니다. 이런 모습이에요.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프릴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이 분홍색은, 노란색은 단정하게 되어 있어요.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이 프릴 모양 있는 아이가 영 점 오 밀리미터 더 크죠. 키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이는 일 번이에요. 일 번 육만 오천 원 이고요. 뒷모습은 이렇습니다. 육만 오천 원, 이 번 육만 오천 원이에요. 자, 요 아이들은 세트로 이렇게 두 개 육만 오천 원, 육만 오천 원 깨도 가져가셔도 되는데 세트로 가져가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 뭔가 굉장히 세트 느낌 들죠? 삼 번과 사 번입니다. 요 아이는 다 판매되고 이렇게 딱 두 아이 남아있어요. 그 여러분이 가져가신 건 아니고, 어, 두세 분이 몽땅 가져가셨어요. <laughs> 어, 두, 몽땅 가져가시고 이 두 아이만 이렇게 남아있습니다. 더블루분입니다. 자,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, 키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자, 팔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삼 번이에요. 삼 번 팔만 사천 원, 사 번 팔만 사천 원입니다. 또 이 아이는 꼬리 잘라드릴게요. 팔만 원, 팔만 원 되겠습니다. 오 번입니다. 이 아이는 이 오늘 나온 아이예요. 따끈따끈한 아이입니다. 자, 이런 모습이에요. 너무 이쁘죠? 머릿결도 아주 고급지게 손질을 잘했고요. 장미와 이런 모습입니다. 특히 얼굴이 굉장히 미인형입니다. 붉은 장미와 얼굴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입구도 좋습니다. 십육 센티미터예요. 사이즈 좋고요. 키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이는 이십오만 이천 원이에요. 이십오만 이천 원이니까 어, 구매하시고 싶은 분은 문자를 주세요. <laughs> 제가 조금 디씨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현재는 이천 원 디씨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, 어, 문의하시면 더 디씨 해드릴게요. 오 번입니다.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레이스가 이 레이스로 된 원피스도 굉장히 이쁘죠? 그래서 이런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머리가 마치 그 오스카 같은 느낌도 들어요. 오스카가 여장했을 때 반려사의 장미에서 마지막에 여장하잖아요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사이즈는 똑같습니다. 입구는 어, 이 아이가 영 점 오 밀리미터 더 크네요. 십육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다리도 이렇게 높아요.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높은 것 같아요. 자, 이 아이는 육 번이고요. 역시 마찬가지예요. 이십오만 이천 원짜리 이십오만 원에 가격을 책정했는데, 어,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샤바샤바 할게요. <laughs> 육 번입니다. 준비한 아이도 더블분입니다. 사만 원짜리는 어제부로 완판이 됐어요. 이, 그 좋은 화분은 구매하신 분이 더 구매를 하가시고 킵장에 갖다 놓으면은 주변 사람들이 구해달라고 부탁을 하신대요. 그래서 한 분이 많이씩 가져가시는 그런 화분이에요. 이 아이도 그랬습니다. 제가 삼만 원짜리를 방송을 안 해서 이 아이가 몇 점 남았어요. 자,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여기 프릴이 있어서 약간 차이가 날 수는 있지만 구 센티미터 넘습니다. 키는 구 센티미터예요. 자, 밑에서 보면, 자, 이렇게 보면 옆으로 살짝 일 센티미터 정도 더 커요. 칠 번입니다. 칠 번은 하늘색과 분홍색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삼만 원짜리 두 개 하니까 육만 원이죠. 칠 번이고요. 팔 번입니다. 사이즈 가격 다 똑같은데 이 꽃 모양이 달라서 보여드리는 거예요. 노란색과 파란색, 이 아이가 팔 번 되겠습니다. 필가방이에요. 필받은 필가방 구찌죠. 이런 모습입니다. 이렇게 액세서리도 남달라요. 이런 모습이고요. 입구는 구 센티미터, 이쪽은 팔 점 오 센티미터, 옆으로 살짝 긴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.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빨간색과 검정색이 있어요. 근데 이 아이는 십만 오천 원짜리예요. 뒤에 보면은 그 가방분보다 사이즈는 <laughs> 작은데 가격은 더 비싸요. <laughs> 자, 이 아이, 어, 구 번입니다. 빨간색 십만 오천 원, 검정색 십만 오천 원인데요. 이 아이 할인 들어가요. 팔만 원에 드립니다. 구 번 팔만 원, 십 번 팔만 원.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했습니다. 제가 가방 본 얘기를 했으니까 보시라고 옆에 놔드렸어요. 이 아이가 십만 원짜리고 이 아이가 구만 원짜리예요. 할인해서 팔만 원, 이 아이도 팔만 원입니다. 십일 번이에요. 십일 번은 화조도입니다. 이렇게 꽃이 만개한 꽃나무에 새가 한 마리 앉아 있어요. 굉장히 아름답죠. 붉은 바탕에 또 나비도, 뒤에 나비도 화려하고요. 이런 모습입니다. 붉은 바탕에 노란색 입구가 되어 있고요. 키는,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, 이쪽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여기 볼록 나왔기 때문에 이 볼을 재면은 십칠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원짜리입니다. 제가 요, 그, 요 공방분을 소개해 드릴 때 항상 만 원씩 할인을 해드리는데요. 구만 원짜리니까 당연히 팔만 원이 되겠죠. 붉은색 요 아이는 십일 번입니다. 받아보시고 깜짝 놀라세요. 너무 이쁘다고. <laughs> 심장 뛰게 하는 화분입니다. 십이 번은 깔끔한 흰색이에요. 깔끔한 흰색에 이렇게 목단꽃이, 목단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. 이 목단꽃의 그림은 우리 민화의 그림이죠. 곤충과 새가 같이 있는, 그래서 여기 나비도 있습니다. 자, 뒷모습도 요렇고요. 하얀색에 청색에 마감을 해서 굉장히 깔끔해 보여요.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막 없어지잖아요. 다 판매된 <laughs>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는 십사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 사이즈가 좋죠. 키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역시 여기 튀어나온 볼을 대면은 아이는 십팔에서 십구 정도 됩니다. 자, 이 아이도 역시 구만 원짜리고요. 팔만 원에 드립니다. 십이 번입니다. 십이 번이에요. 삼 번은 나비 모습이 굉장히 어, 세련됐어요. 현대적인 그런 느낌이 들고요. 이 동백도 아름답습니다. 동백이 마치 막 그 튀어나올 듯한 그런 감이 있어요. 이런 모습입니다. 보라색이고요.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인데, 어, 보라색 굉장히 이쁘고 매력적이에요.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, 이쪽은 십일 센티미터, 키는 십삼 센티미터고요. 이 아이는 볼이 어, 다른 애보다 조금 더 크네요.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. 자, 이 아이는 십삼 번이고요. 구만 원짜리 팔만 원에 드립니다. 여기 훅 방송을 해야지 하는 기분이 들어서 준비를 했는데요. 아주 그 눈요기감 아주 보기 좋은 아이들로만 준비합니다. 자, 옛들분이에요. 요런 분입니다. 요렇게 큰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입구가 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키는 십구 센티미터예요. 옛들분 목단 그림 있는 아이 요렇게 생겼어요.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예요. 사이즈는 굉장히 큰데 육만 원 너무 가격이 좋죠. 십사 번이고요. 여러분께서 요런 그 옛들분 많이 갖고 계시죠? 뭐 이만 팔천 원짜리, 이만 육천 원짜리 요런 거 많았는데 이 아이는 사이즈가 큰 아이예요. 입구가 십사 센티미터, 키는 이십 센티미터고요. 요렇게 이쪽은 십칠 센티미터 볼이 되죠. 여러분께서 에오니엄 속 심고 싶은데요 막 하신 분들 이 아이 추천드려요. 두 아이 십사 번, 십오 번 각각 육만 원이에요. 여러분들이 화면에 크게 나오면 큰 줄 알고 계세요. 근데 이 아이들은 화면에 커 보이죠? 진짜로 큽니다. 자, 방금 전에 옛들분 에오니엄 심어주면 좋다고 했는데 이 아이들도 에오니엄 같이 큰 대품 심을 수 있는 아이예요. 입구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고요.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진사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진사로 되어 있습니다. 푸른빛이 들어가는 진사 모양이고요. 자, 야누스예요. 반쪽과 반쪽은 백자, 반쪽은 진사. 이 불의 조화죠. 저희 아이는 십육 번이고요. 십칠 번은 다른 아이보다 더 커요. 자, 입구가 십삼 점 사 센티미터. 입구는 크고 키는, 어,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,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<laughs> 에오니엄속 대품 심어줄 수 있죠. 보들보들한 분홍색 꽃, 그리고 이쁜 보라색 잎 등 이런 모습입니다. 양이분이에요. 이 아이도 칠만 원. 십팔 번은 입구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키가, 어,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이는 십팔 번이에요. 제가, 음, 좀 여유가 있다면 이 두 아이 함께 가져가시면은 아주 세트로 이쁠 것 같아요. 십육 번, 십칠 번, 십팔 번 모두 칠만 원짜리가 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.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